상상해보세요. 검증된 하이브리드 SUV 2026 기아 니로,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전기 SUV 2026 기아 EV3. 지금 이 순간 만약 당신이 돈을 투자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선택이 더 현명할까요? 하이브리드인가? 아니면 100% 전기차인가? 익숙한 이름인가? 아니면 미래를 여는 신형 EV인가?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당신 스스로 어떤 차가 더 나은 선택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Speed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시장을 흔들어 놓을 두 대의 기아 SUV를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쪽에는 실용성과 효율성으로 인정받은 2026 기아 니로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순수 전기 파워를 갖춘 2026 기아 EV3가 있습니다. 이 비교 영상에서는 디자인, 주요 기능, 성능, 주행거리, 가격, 그리고 실제 활용성까지 모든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해 여러분이 어떤 차량이 더 잘 맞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과연 어떤 기아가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어울리는지 분명해질 것입니다. 숫자 1. 2026 기아 니로. 2026 기아 니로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실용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한 진화형 SUV로 돌아왔다. 니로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SUV 대표 모델로 자리 잡았고, 2026년형에서는 디자인, 기술, 주행 감각까지 전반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중심으로 한 안정적인 powertrain은 여전히 니로의 가장 큰 강점으로 남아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니로는 기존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갖췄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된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더 넓어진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도시적인 감성과 SUV 특유의 강인함을 동시에 표현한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곡선과 단단한 캐릭터 라인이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후면부는 LED tail lamp 그래픽을 통해 한층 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준다. 전체적으로 니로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완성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니로가 얼마나 실용성을 중시하는 차량인지 바로 느껴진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고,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패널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다. 버튼 수를 줄이고 터치 기반 조작을 강화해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소재 선택에서도 친환경 요소를 적극 활용했다. 재활용 소재와 바이오 기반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니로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준다. 공간 활용성은 니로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다. 컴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대비 넓은 편으로 일상적인 장보기부터 주말 여행까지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시트를 접으면 더욱 큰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실용성이 극대화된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 2026 기아 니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다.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의 조합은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 비중이 높아 연료 효율이 매우 뛰어나다. 가속은 즉각적이기보다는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성향으로 편안한 운전을 선호하는 운전자에게 잘 맞는다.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유지하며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낮다. 연비 효율은 니로가 왜 꾸준히 사랑받는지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요소다. 2026년형 니로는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더욱 높은 연비를 기록하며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여준다. 특히 출퇴근 위주의 도심 운전자나 연간 주행 거리가 많은 소비자에게 니로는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다. 전기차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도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은 여전히 큰 장점이다. 주행 보조 및 안전 기술 역시 대폭 강화되었다. 2026 니로에는 최신 ADAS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다. 이 시스템들은 실제 주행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개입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며 과도하지 않은 세팅으로 신뢰감을 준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또한 최신 트렌드에 맞게 업그레이드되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UI를 제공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 음성 인식 기능도 개선되어 운전 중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도 주요 기능을 조작할 수 있다. 이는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요소다. 2026 기아 니로의 주행 감각은 전체적으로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며 도심의 과속방지턱이나 요철 구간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유지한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정확한 편으로 초보 운전자나 일상주행 위주의 운전자에게 부담이 없다. 스포츠한 주행보다는 안정성과 일관성을 중시하는 성향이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니로는 매우 매력적인 차량이다. 하이브리드 특성상 연료비가 낮고 기아의 광범위한 서비스 네트워크 덕분에 정비와 유지 관리가 수월하다. 배터리에 대한 신뢰성도 이미 시장에서 충분히 검증되었기 때문에 장기 소유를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안정감을 제공한다. 2026 니로는 최신 기술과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보다는 검증된 기술과 현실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다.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민하지만 아직 충전 인프라나 주행거리 문제로 망설이는 소비자에게 니로는 이상적인 중간 단계의 선택지다. 또한 첫 친환경 차량을 고려하는 소비자에게도 부담 없는 입문 모델로 평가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니로는 화려함보다는 완성도, 자극적인 성능보다는 균형 잡힌 주행, 그리고 미래보다는 현재의 편리함을 중시하는 SUV다.
가족을 위한 실용적인 차량을 찾는 사람, 연비와 유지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전자, 그리고 안정적인 친환경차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니로는 여전히 매우 강력한 선택지로 남아있다. 숫자 2. 2026 기아 EV3. 2026 기아 EV3는 기아의 전기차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모델이다. 단순히 또 하나의 전기 SUV가 아니라 전기차를 대중화하기 위한 기아의 미래 비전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다. EV3는 젊은 감각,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하나로 묶어 전기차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외관 디자인은 EV3의 가장 강렬한 첫인상이다. 기아의 최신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이 적용되어 각지고 대담한 실루엣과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룬다. 전면부에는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디지털 감성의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단번에 전기차라는 정체성을 드러낸다. 그릴이 거의 없는 클린한 프론트 디자인은 EV3를 기존 내연기관 SUV와 명확히 구분 짓는다. 측면 디자인은 단단하고 안정적인 비율이 돋보인다. 짧은 overhang과 비교적 긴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각진 휠 아치와 굵직한 캐릭터 라인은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존재감을 만들어낸다. 후면부는 픽셀 형태의 LED tail lamp 그래픽을 통해 EV 라인업 특유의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콘셉트카에 가까운 인상을 준다. 실내에 들어서면 EV3가 단순한 엔트리 전기차가 아니라는 점이 분명해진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구조를 기반으로 설계되었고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파노라마 스크린처럼 연결되어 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와 음성인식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 소재 선택에서도 EV3는 분명한 방향성을 보여준다. 재활용 플라스틱, 친환경 패브릭, 바이오 소재 등이 적극적으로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한다. 하지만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이유로 마감 품질을 희생하지는 않았으며 실제 촉감과 시각적인 완성도 모두 동급 대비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 젊은 소비자와 EV 입문자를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의도가 느껴진다. 공간 활용성 역시 EV3의 강점 중 하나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장점을 살려 바닥이 평평하게 설계되었고 이로 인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에서 개방감이 뛰어나다. 특히 뒷좌석 legroom은 동급 내연기관 SUV보다 여유로운 편이며 도심형 패밀리 SUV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한다. 트렁크 역시 일상 사용에는 부족함이 없으며 전기차 특유의 추가 수납 공간도 기대할 수 있다. Powertrain 측면에서 2026 EV3는 순수 전기 SUV로서의 장점을 명확히 보여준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은 출발과 가속 상황에서 매우 경쾌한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이 인상적이며 신호 대기 후 출발이나 차선 변경 시에도 스트레스 없는 가속을 경험할 수 있다. 주행거리와 효율성은 EV3를 평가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다. 2026년형 EV3는 개선된 배터리 기술을 통해 실사용 기준에서도 만족스러운 주행거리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일상적인 출퇴근과 주말 외출 정도라면 충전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으며 빠른 충전 지원을 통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실용성을 확보했다. 이는 EV 입문자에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 역시 EV3 의 경쟁력을 높이는 요소다. 최신 기아 ADAS 기술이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된다. 특히 전기차 특성에 맞춰 가속과 감속 제어가 더욱 부드럽게 조율되어 실제 주행 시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EV3의 기술적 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 중 하나다. 직관적인 UI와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전기차 전용 기능을 통해 에너지 사용 현황, 주행 가능 거리, 충전 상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스마트폰 연동, OTA 업데이트 지원 등 최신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사용자에게 매우 친숙한 구성이다. 주행 감각은 니로와는 확연히 다른 성향을 보인다. EV3는 보다 즉각적이고 경쾌한 반응을 중심으로 세팅되어 있으며 가속 페달 조작에 따른 반응이 빠르고 직관적이다. 서스펜션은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 특유의 낮은 무게중심 덕분에 코너링 시 차체 거동이 안정적이다. 스포츠카 같은 성향은 아니지만 도심형 SUV로서는 충분히 즐거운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유지비 측면에서 EV3는 장기적으로 매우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연료비 대신 전기 충전 비용이 발생하지만 전체적인 주행 비용은 내연기관이나 하이브리드 대비 낮은 편이다. 또한 전기차 특성상 엔진 오일 교환과 같은 정기적인 소모품 관리가 필요 없다는 점은 장기 소유 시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 2026 기아 EV3는 전기차로의 전환을 본격적으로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된다. 충전 인프라가 점점 확대되는 환경 속에서 EV3는 부담 없는 크기와 가격대, 그리고 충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기차를 일상 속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한다. 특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디지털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강하게 어필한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EV3는 미래를 먼저 경험하고 싶은 사람을 위한 SUV다. 조용하고 즉각적인 전기주행, 첨단 기술 중심의 실내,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감성을 모두 담아낸 EV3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한다. 하이브리드의 안정감보다 미래의 가능성을 선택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EV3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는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연비 효율과 검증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일상에서의 안정성과 실용성을 원한다면 2026 기아 니로는 여전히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100% 전기 파워, 조용한 주행 감각과 최신 EV 기술, 그리고 전기차 라이프 스타일을 먼저 경험하고 싶다면 2026 기아 EV3는 분명 더 강렬한 매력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SUV와 전기 SUV, 도심형 패밀리카와 미래형 EV, 실용성과 혁신 사이에서 어떤 선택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더 잘 어울리나요? 댓글로 2026 기아 니로 대 2026 기아 EV3 중 여러분의 선택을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앞으로도 2026 신차 리뷰, 기아 전기차 비교, EV SUV 비교, 하이브리드 대 전기차, 한국 시장 자동차 분석 같은 가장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콘텐츠는 Auto Speed Vibes에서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